올라갈 시간이래.
어? 아, 신촌 나왔어, 신총.
칭총?
응.
칭총?
대충 험한 말 쓰면 정지의 용 소리.
아니 왜 안고 있냐고 용우.
오른쪽 저거? 야스.
어, 얘 한판 할래?
게임을 찾았습니다.
어미얼 피시 피시.
왼쪽 왼쪽. 어? 너만의 길을 가는 거야. 오른쪽. 어?
아군이
<laughs>
어이 꼬라지.
행방불명시. 깨야지. 어? 뭐야? 좀. 어, 얘 이거 얘?
까비.
야, 근데 이거 이겼는데? 야, 이겼는데?
엄.
왼쪽.
안돼.
어? 우와.
아니 뭔.
십 초.
어 아니 뭔.
아, 야, 지금 뭐.
시야를 훔치겠어.
레이나랑 너는 스킬 잘 써주네.
재장전 중.
들어가 이제. 연막 깔았잖아. 야, 너밖에 안 들어가네. 잘 들어왔다.
Oh, hello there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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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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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엄, 엄, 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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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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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지랄.
와, 야.
오, 지랄, 오, 지랄, 어, 어, 어.
아니, 아니, 씨, 뭐해? 세이지가 잘 들어왔네.
연막 활성화. 여기 자극제
잘 깔았다. 이제 설해 니가. 아니? 서리치도. 아, 오, 나이스. 나이스. 설하고.
재장전 중.
북직?
설치.
아, 얘 근데 얘 이거는 진지하게 잘했는데? 잘 잘랐다.
아.
거의.
공격팀 승리.
아니. <laughs>
마지막 여기다.
<laughs>
자, 다시 시작하자.
아니, 씨, 개웃기네.
난 쌩쌩한데 다들 어때?
<laughs> 아, 형 봤어?
아니, 얼탱이가 없네.
형 봤어?
봤어.
<laughs>